여러분 반갑습니다. 양평의 전원뉴스부동산 인사드립니다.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양평군에서도 옥천면, 옥천은 용문산에서 내려오는 샘물이 구슬같이 맑다 하여 지어진 이름입니다. 그래서 여기 옥천인데, 옥천의 세대수는 지금 현재 약 한 4100세대 정도이며, 정면에 저기 우측편으로 저쪽으로 이제 이 주변인데, 저 앞쪽에 바라보이는 저 산, 저희가 백운봉입니다. 백운봉이 정면에 자리하고, 산세는 바위약산 뭐 형세이고, 산등성이는 용이 이제 승천하듯이 보이고, 이제 수려하고 옥빛 같은 깨끗한 물길이 계곡을 따라 남한강으로 흐른다 하여 이쪽 옥천에 많은 사람들이 전원주택을 짓고 딱 살기 좋은 곳이라고 예전부터 이곳에 마을을 형성해서 사람들이 살고 있는 동네입니다. 뭐 산 주변에 산도 많고 좌측이나 우측에 계곡도 많이 있습니다. 주변 산세가 둥글고 봉우리가 수려하며 주택을 짓기 딱 좋은 터는 바로 지금 보이는 이런 터입니다. 이런 터는 국세를 갖추고 있고, 뒤에 산이 있고 앞에는 물이 흐르고 주변에 급경사가 지지 않고 토색도 보이시는 것처럼 밝고 환경적으로 일조량이 많고 풍부하며 통풍이 일단은 잘 됩니다. 주변에 환경이 좋아 안심하고 사람들이 집을 짓고 살기 좋은 곳입니다. 제가 소개해드릴 요 본 매물은요, 총평수는 이제 511평, 이쪽에 구옥이 두 채가 있습니다. 구옥이 두 채가 있는데 좌측에 보이는 이쪽에 있는 구옥과 또 정면에 바라보이는 낡은 옛날식 요 이제 들어가는 입구 쪽인데, 입구를 들어가서 안까지 보시면 이렇게 구옥이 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자리한 구옥에서 좌측으로 또 이쪽에 토지가 형성이 되어 있고, 이쪽에 주변에서 이쪽 뭐 환경적으로 봤을 때는 학교 주변에 또 이만한 뭐 부지라든지 이런 곳을 많이 찾습니다. 이게 여러분들이 찾고 있는 그 계획관리 지역이거든요. 계획관리 지역에서도 완평지에 위치해 있고, 주변에 뭐 학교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대형마트, 큰 마트들이 있고, 산세라든지 주변의 환경도 매우 좋습니다. 본 주택들은 이게 구옥이다 보니까 살려서 쓰면은 충분히 쓸 수는 있지만, 사실상 이제 저희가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다 멸실을 하고 이곳에 빌라를 짓는 걸 선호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빌라 부지 정도로 보아주시고, 또는 내가 이곳에 엄청나게 크게 좀 다르게 뭔가를 해보고 싶다, 수익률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요 토지, 주택이 구옥이 두 채 있지만 요 토지라고 하겠습니다. 요거를 매입을 하셔가지고 잘 가꾸시면은 상당히 괜찮습니다. 왜냐? 본 매물은요, 기본적으로 매매가가 양심적입니다. 다른 주변에 물어보시면 알 겁니다. 평균적으로 주변 시세와 이곳 제가 지금 소개하는 이 매물의 시세는 확연히 차이가 있고, 또 여기 주인분께서도 욕심 없이 어느 누구든지 오셔가지고 무엇을 하시든 간에 주변 사람들과 잘 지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매매가는 정말 양심적으로 내놓으셨어요. 구옥은 사실 이렇게 여기 지금 리모델링을 해가지고 쓰고는 계십니다. 실거주를 하시고 계시는 분이 있고, 또 이쪽 창고로 쓰는 부분, 또 이거는 뭐 지금 사용은 안 하는 부분인데, 주택 실내 내부는 들어가지 않아도 바라보이는 것처럼 이 나무가 있고 텃밭이 있고, 아까 전에 들어갔던 저쪽 입구 쪽 대문 쪽과 또 우측으로는 이쪽에 길, 또 좌측으로 길 다 되어 있습니다. 본 매물 다시 한번 소개드리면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에 소재하고 있고 총 511평입니다. 그리고 구옥 두 채는 하도 오래돼 가지고 건축의 연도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실질적으로 본 매물은 여기 주변에 빌라들이 많은 곳에 위치해 있는 터가 좋습니다. 지금도 차가 이쪽으로 잘 다니고 있고, 도로도 바라보이는 것처럼 5m 도로, 또 좌측, 우측, 저 뒤쪽까지도 도로로 다 되어 있기에 여러분들께 본 매물 상당히 괜찮은 가격에 나온 거라 어느 누구든지 여러분들 계획관리지역에 내가 하고 싶은 거 하실 분들은 저희 전원뉴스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여러모로 도와드리고, 특히나 이곳에서 수익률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서둘러서 연락을 주십시오. 여기까지는 성토를 다 해놨고 바로 완평지 여러분들 바라보이는 것처럼 보기 좋게 토지가 네모 반듯합니다. 지금까지 전원뉴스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